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가 정결한 처녀로 한
중매함이로라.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예수를 전파하거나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다른 영을 받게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복음을 때에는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용납하는구나.
나는 지극히 크도다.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지식에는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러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모든 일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나타내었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다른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다.
것은 탈취한 것이라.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을 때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나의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아니하리라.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나는
나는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나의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기회를
기회를 찾는 자들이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우리와 같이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끊으려 함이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일이
사탄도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아멘.
고린도 전후서로 나누는 슬기로운 성도 생활 서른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어지는 그 말씀들 잘 기억하시면서 더 큰 은혜 어, 누리시길 바랍니다. 어, 바울은 마게도냐에서 디도를 만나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어, 거짓 사도들을 인해서 혼란을 겪고 있고 어, 바울 자신의 이 사도적 권위가 의심을 받고 있음을 어, 전해들었습니다. 지난 어제 십 장에서 자신의 사도적 권위에 도전하는 이 거짓 교사들을 향해서 변호하였고 오늘 혼란, 혼란을 겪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순결함을 회복할 것을 호소하는 내용을 어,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은 이런 장면을 볼 때가 있습니다. 새 신랑 신부가 결혼식을 위해서 결혼식장에서 식을 기다리는 중에 어떤 한 남자가 갑자기 나타나서 신부의 손을 잡고 결혼식장에서 도망치는 장면을 우리가 분명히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서도 이런 비슷한 이 스토리가 나옵니다. 이 절에 바울은 자신을 신랑인 예수께 신부인 누구입니까? 성도를 중매하는, 중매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짓 교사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유혹하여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황당한 일을 보면서 이 정신 못 차리는 성도들을 향해 무엇이 진짜이고 참인지를 분간하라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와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순결함을 회복하라 그렇게 호소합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 성도들에게 가짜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복음을 훼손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바울과 성도들 사이를 갈라놓고 깨뜨리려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안타깝게도 당시에도 이러한 거짓 교사들의 미혹에 성도들은 하나둘씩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전파하니 고린도 교인들이 잘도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용납했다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교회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슬퍼했습니다. 그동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바로 믿도록 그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파했는데 이 복음이 변질되고 거짓 복음으로 거짓 교사들의 방해로 성도들의 믿음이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의 심정이 어떠했다고 했습니까? 마치 중매하는 사람이 정결한 처녀를 남편에게 연결해 주려고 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고린도 교회가 신랑 되시는 예수님의 그 어, 정결한 신부가 되어서 서로 사랑하는 한 쌍의 그런 아름다운 부부가 되도록 짝지어 주려고 했는데, 그만 삼 절에 보면은 뱀, 곧 원수 사탄이 하와를 미혹하는 것 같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그리스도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부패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생각한 바울은 오 절 이하에 자신이 사도가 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고 자신이 전한 복음이 진짜 복음, 진짜 사도임을 밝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변은 없으나 지식이 없지 않다 자랑하죠. 비록 말은 잘 못하지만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구속하심을 선포하는 일에 있어서는 내가 탁월한 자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계시에 대한 지식에 있어서 바울은 자신이 어느 누구보다 자신 있다고 자랑을 하는 거예요. 자랑을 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은 탁월하지만 바울, 바울은 사도될 자격이 없다고 자기를 비난하는 자들을 향해서 바울이 정면으로 그렇게 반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 너희를 위하여 겸손히 섬겼고 죄를 짓지 않고 깨끗했고 부족하였으나 해나 폐를 끼치지 않았다. 너희를 사랑하였다. 이것들은 누가 아시냐? 하나님이 아신다. 라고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어찌 그렇게 하겠냐? 바울은 자신의 동기가 철저하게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또한 그들을 복음으로 섬기기 위한 것을 그렇게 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교회에서 사역한 대가를 지나치게 요구하며 교회의 재정에 어려움을 주는 이 거짓 교사들을 십삼 절에 꾸짖습니다. 그런 짓을 하는 사람들은 거짓 사도이다. 속이는 일꾼이다. 자신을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다. 라고 그렇게 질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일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사탄도 천사로 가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거짓 사도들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르치는 듯 했으나 오히려 어떻게 했습니까? 복음을 경제적 대가로 팔았고 그로 인해 교회를 시험에 들게 하고 성도들을 힘들게 하는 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말씀을 전하고 기도도 하는 신실한 그러한 사도처럼 보이지만은 그 정체는 사탄의 일꾼이다. 사탄의 일꾼이다. 바울은 강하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옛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그런데 그때 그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교역자를 비방하고 음해하는 말에 쉽게 귀 기울이는 성도들, 교회가 성경대로 선포하는 말씀이 아닌 교단이나 교회나 어떠한 집단 그리고 권력자들에 의해서 넘어가는 교회와 교인들, 무슨 일이든 부정적이고 악의적으로만 해석하면서 교인들의 마음을 흐트러뜨리는, 그러면서도 즐기면서도 스스로의 일꾼으로 행세하는 자들은 오늘날에도 어디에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교회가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교회이며 그런 자들은 자신의 일꾼으로 사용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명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은 본의 아니게 자신의 사도됨에 문제가 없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오늘 십 장에서부터죠, 십이 장에 이어지죠. 자신의 자랑 아닌 자랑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이 편지를 읽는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자신이 잠시나마 자기 자랑하는 것처럼 어리석게 보이는 것을 어떻게 해달라고 했습니까? 용납하라. 용납해달라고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이 자랑이 십이 장까지 이어집니다. 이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바울이 참으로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렇게 살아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진실한 하나님의 일꾼, 오늘 말씀의 표현으로 중매자이죠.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예수님과 우리 믿는 성도들의 관계를 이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말씀을 하고 있죠. 한 영혼을 주님과 복음으로 짝지어 주려는 이 열심이 참으로 큰 도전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 남녀를 짝짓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결혼을 시키기 위해서 아마 친구들, 친척들, 가족들, 주변 분들을 위해서 소개도 하고 노력해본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네, 저도 있습니다. 저의 친구, 아주 친한 친구와 저의 또한 어, 아내의 친한 친구를 중매를 했습니다. 둘이 한 가정을 이루, 이루도록 저희들이 너무 양쪽을 잘 아니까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둘이 신앙 안에서 교제하고 결국 결혼을 하고 그리고 아이를 낳고 지금 행복하게 너무나 잘 살고 있습니다. 그것을 볼 때 제 마음, 저희 아내의 마음이 너무 기쁘고 뿌듯하죠. 그리고 양가 부모님들도 저희에게 굉장히 고마워하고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사람과 사람을 중매하고도 기쁜데 한 영혼을 복음을 통해서 주님께 인도하고 드리려는 그러한 중매함은 얼마나 더 값진 일이겠느냐 생각이 듭니다.
바울뿐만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중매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매인은 중매받는 사람으로부터 철저한 신뢰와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중매인은 이 당사자를 잘 알고 있어야죠. 그렇기에 그 사명을 감당하려면 여러분, 주님께로 인도할 사람들에게 믿음의 자랑이 있어야 됩니다. 그 믿음의 자랑이 있어야 하고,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님이 누구인지 더 잘 알고 있어야 하고, 아는 것을 넘어서 내가 먼저 주님과의 철저한 깊은 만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중매 역할을 잘 감당하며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거짓 지도자와 참 지도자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진짜는, 진짜는 목적이 한 영혼을 주님의 정결한 신부가 되게 하는 자입니다. 즉 자신과 남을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목적으로 예수를 이용한다면은 분명히 그것은 가짜입니다. 왜냐? 예수님과의 길과는 정반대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또 이렇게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해준다는 물질을 요구하는 지도자라면은 가짜로 보아야 마땅합니다. 또한 물질을 요구할 뿐만이 아니라 자신을 따르고 자신에게 복종하도록 권위를 부려서 자신은 머리가 되고 다른 사람을 종으로 만드는 자는 분명히 가짜일 거예요. 진짜는 자신은, 자신은 섬기는 자의 자리에 서서 남을 섬기고 그들이 주님의 정결한 신부가 되도록 순수한 말씀으로 이끌고 인도하는 자인 것입니다. 자신의 어떠한 자기의 지식 자랑, 자기의 지혜의 자랑을 하거나 자기의 권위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을 세상 그 무엇보다도 높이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한 영혼을 그리스도와 짝지어주는 자가 바로 진짜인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사탄은 여러분 뿔이 달려있고 입에서 막 불이 나오는 그런 무서운 모습으로 생각하지만은 실제로 사단은 우리에게 올 때 아주 선한 모습인 천사의 모습으로 스스로 가장하고 옵니다. 그래서 성도는 이게 진짜인가 아니면은 사단인지 알지 못하게 한다는 거죠. 사단이 그러한 것처럼 그의 일꾼인 거짓 사도들 역시 겉으로 볼 때는 의의 일꾼들처럼 우리, 우리 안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 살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주머니를 채우기 위한 속이는 일꾼이다, 사탄의 일꾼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교회 안에 가짜 복음, 가짜 교사들이 들어올 때 교회와 성도가 당하는 피해는 엄청납니다.
우리 모두는 이런 자들처럼 자신의 명예나 유익을 위해서 교회와 예수님의 그 복음을 우리가 이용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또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 복음을 변질시키는 것도 철저히 조심해야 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스스로 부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는 사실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자신과 우리가 섬기는 소명교회를 더욱 정결하고 깨끗한 신부로 신랑 되신 예수님께 드려지도록 날마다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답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혜롭고 순결하고 거룩함으로 삶을 살아가시는 슬기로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들의 의미들을 되새길 수 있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리스도의 신부로 삼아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더욱 진실하고 순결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늘의 지혜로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참된 진리의 말씀으로 거짓과 부패를 거부하고 사탄의 유혹과 악의 세력에 맞서 의의 열매를 맺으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볍이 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소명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심령 가운데 주님 날마다 이끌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을 마무리하며 주의 날을 기대하고 준비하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저희들 내일 주의 날에 저희들 기쁨으로 모두가 모여서 믿음을 통하여 주님 앞에 산 제사를 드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저희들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새롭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간구하는 모든 것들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때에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주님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다 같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